우리말 나들이.
내 이름은 수지, 우리말 탐정이죠. 오늘 파헤칠 사건 단어는?
변죽이 좋은 사람의 정체, 구분해서 써야 의미가 맞는 단어를 밝혀라.
변죽이 좋은 사람이라. 역시 그런 거였군. 진실을 밝혀줄 증거는 바로 변죽! 흔히 부끄러움 없이 잘 적응하는 성격을 변죽이 좋다고 표현하죠. 하지만 여기엔 치명적인 함정이 있다는 사실. 변죽은 그릇이나 세간 등의 가장자리를 뜻하는 말로 사람한테 쓰는 말이 아닌 거죠. 그렇다면 사람한테 쓰는 말은 바로 반죽! 반죽은 여러 뜻이 있지만 뻔뻔스럽거나 비위가 좋아 주어진 상황에 잘 적응하는 성미라는 뜻. 변죽이 아니라 반죽이 좋은 사람이라고 해야 바른 의미라는 사실. 또 사건이 일어나면 우리말 탐정을 불러주세요.
우리말 나들이.